현재 4,200원인 리플 XRP가 7,200만원 된다고 주장한 사람이 있죠. 애널리스트 스테프는 XRP 보유자들이 모두 100만장자가 될 것이라며 전망을 시작했는데요. 2017년의 강세장을 근거로 당시의 가격 흐름이 유사할 뿐만 아니라 최근 코인베이스 거래량이 9,640% 폭증한 상황까지 완벽하게 동일하다고 하죠. 또한 ETF 관련 소식과 예탁증서 도입 기대감으로 지금이 XRP의 역사상 마지막 저점이라며 자식에게 남겨줄 최고의 유산은 단 20개의 XRP면 충분하다는 말을 남겼습니다. 과거 XRP가 100원이던 시절 5,000원 간다고 주장하던 사람을 모두가 비웃었는데요. 진짜 같죠? 이번에 폭등을 주장한 스테프는 과연 미친놈일까요? 미래를 내어다본 현자일까요? 이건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일이지만 XRP의 상승 출발 시기는 알 수 있는 일입니다. 바로 XRP 차트 볼게요. 승률 96%의 이 지표로 출발 시기를 엿볼 수 있는데요. 상승의 시작점 즉 바닥 구간을 알려주는 이 파란 물줄기 시작되고 그 후에 43% 상승하죠. 마찬가지로 파란 물줄기가 상승을 알려주는데 가격이 58% 상승해버립니다. 대신 상승 추세를 찾아주니 너무 유리하죠. 이 구간에서도 42%의 상승을 알려줘서 이렇게 간단하게 수익 낼 수 있었고요. 심지어 직후에 빨간 물줄기로 폭락까지 일어나기 전에 미리 알려줬죠. 이렇게 다 알려주는데도 수익 못 내면 바보입니다. 덕분에 저도 이렇게 수익금 출금하며 생활비 넉넉하게 쓰고 있습니다. 채널명 아래에 있는 120만원 투자로 1억 수익 문구 클릭하시면 웨일트렌드의 설정 방법과 무료 사용법을 보실 수 있습니다.